네, 안녕하십니까. 어, DOCTOR'S TIP EASY 핸즈온의 김경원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IM-Cure 키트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임플란트를 시술을 하고 어, 환자들이 임플란트를 사용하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게 mucositis라든가 peri-implantitis와 같은 증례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peri-implantitis 등을 진단하는 tool과 그 다음에 peri-implantitis의 치료를 위해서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 또는 detoxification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special한 instrument를 어, 모아놓은 것이 IM-Cure 키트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IM-Cure 키트의 특징을 살펴보시게 되면 일단은 mucositis라든가 peri-implantitis를 진단하는 tool과 어떻게 보면 임플란트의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 내지는 detoxification 하는 tool로 이루어진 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양한 케이스, diverse한 케이스에서 여러 가지 tool을 가지고서 선생님들이 어떤 접근할 수 있도록 어, 준비된 것이 IM-Cure 키트라서 이와 같이 진단 tool이라든가 soft tissue 또는 polishing tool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peri-implantitis의 치료를 위해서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에 polishing 내지는 detoxification 하는 데 있어서 Smart Brush 일, 이가 준비되어 있어서 픽스처의 표면을 첫 번째 stage로 stage 일으로 polishing하고 그 다음에 Smart Scaler의 metal tip을 이용해서 보다 fine한 polishing을 이룰 수 있도록 되어 디자인한 것이 IM-Cure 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 그 abutment나 crown의 surface에 어떻게 어떤 치석이라든가 이런 foreign body가 있을 때 이러한 것을 깨끗하게 클리닝하는 용도로서 Smart Scaler의 plastic tip을 이용해서 abutment와 크라운 표면에 있는 foreign body를 어, 클리닝하는 그와 같은 tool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IM-Cure 키트의 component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IM-Cure 키트의 component는 처음에 어, 진단하는 tool, 그 다음에 어, Gracey curette이 준비되어 있는 soft tissue, 즉 연조직을 치료하는 tool, 그 다음에 임플란트의 표면 자체를 polishing하는 tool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plastic probe입니다. 어, 선생님들이 perimucositis라든가 이 어떤 그 mild한 soft tissue inflammation이 있고 이, 있으면서 어, bone의 resorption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 좀 더, 어, 좀 더 그 metal probe보다는 좀 더 flexibility가 높은 이와 같은 plastic probe를 이용해서 진단하는 tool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peri-implantitis 같은 경우 어, 포켓의 depth가, probe depth가 약 사 밀리미터가 넘게 되면 사실은 어, 위험하게 되고, 기본적으로 한 삼, 사 밀리미터인 경우에는 상당히 주의를 요해야 되고, 그렇게 뭐 보통은 경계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 plastic probe를 이용해서 진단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보다 이제 깊은 어, depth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metal probe도 준비를 해서 이와 같이 peri-implantitis의 진단에 사용하는 probe를 어, 플라스틱과 metal probe 두 개로 어, 나누어서 선생님들이 어, 케이스에 따라 적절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curette입니다. 어, curette은 기본적으로 이제 Gracey curette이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이 IM-Cure 키트 내에는 기본적으로 어, 세 개의 Gracey curette이 있습니다. 일, 일 번과 이 번, 그 다음 십일, 십이, 십삼, 십사의 Gracey curette 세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calcu, 그 임플란트 주위에 어, 치석, calculus를 제거하거나 root planing 형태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치부에는 일 번과 이 번이 되어 있는 어, Gracey curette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premolar나 molar에서, 즉 구치부에서는 십일, 십이 번은 mesial 쪽, 그 다음 십삼, 십사는 distal 쪽에 어, 보다 access가 좁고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minimal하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 개의 종류의 curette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어, 다음은 Smart Brush 원입니다. Smart Brush 원은 어, 기본적으로 픽스처의 어, 표면의 어, peri-implantitis 치료를 위해서 표면을 polishing 또는 detoxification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어, Smart Brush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떻게 보면 샤프트가 short과 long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horizontal bone resorption이라든가 또는 dehiscence defect, 즉 한쪽엔 뼈가 남아 있으면서 한쪽 면만 dehiscence defect가 존재하는 경우에 peri-implantitis 치료를 위해서 픽스처 표면에 polishing을 할 때 사용하는 어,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당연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임플란트 표면에 polishing을 할 때는 반드시 충분한 saline irrigation을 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macro한 polishing을 하는 데 있어서 열 발생이라든가 어떤 주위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와 같이 Smart Brush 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Smart Brush 원은 그 기본적으로 contra-angle handpiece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게 되고요. 보통 그 알피엠은 천이백에서 한 천오백 알피엠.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어 임플란트 픽스처에 thread가 준비하는데 보통 어 thread 한 스크루 thread 한 개당 어, 약 일 분 정도 사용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얘기할 때 최소한 어, 어, 사 분 이상 사용하는 것은 하지 않도록, 왜냐하면 픽스처가 너무 손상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각 thread당 대략 일 분 정도 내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클레이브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어, 반드시 single use로, 즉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Smart Brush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Smart Brush 투입니다. 어, Smart Brush 투는 이와 같이 어, 로테이션 하면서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픽스처의 표면에 detoxication, polishing을 하는 데 있어서 일종의 one wall defect, 즉 vertical bone resorption을 해서 픽스처 상부가 top이 이렇게 전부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 픽스처 상부를 이렇게 감싸면서 polishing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것이 Smart Brush 투입니다. 그래서 basic 어, specification은 저희들이 에프 사 점 영, 사 점 오를 위한 것과 에프 오 점 공과 오 점 오를 위한 것이 basic으로 들어있고, 그 외에 보다 어, 어, narrow한 fixture라든가 보다 wide한 fixture에 대한 것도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 Smart Brush 투를 장착 어, 어플리케이션 하실 때는 그 회전하면서 들어가게 되면 사실은 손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튀거나 손상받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픽스처 상부에 연결한 후에 로테이션을 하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스마트 어, 브러쉬 투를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contra angle handpiece에 장착을 해서 대략 천이백에서 천오백 알피엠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thread당 어, 앞에서 마찬가지로 대략 일 분에서 이 분 내외로 사용하시면 되고, 저희가 삼 분 이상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하게 되고요. 오토클레이브에 사용하시고 반드시 single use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 이와 같이 Smart Brush 투를 사용하실 때 어, 상부에 어떻게 보면 그 protector, 어, protect screw를 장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protect screw는 그 픽스처 내부에 있는 internal connection 부위에 어떤 foreign body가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어, 이와 같이 Smart Brush를 사용하려면 위에 있는 abutment라든가 보철물을 빼고 나서 그 부분을 protect screw로 장착을 해서 그 보조, 보호를 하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rotect screw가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Smart Scaler입니다. Smart Scaler는 metal과 플라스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Smart Scaler 중에 메탈은 기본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Smart Brush 원이나 투를 이용해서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한 후에 stage 투로 보다 fine한 polishing을 하는데 사용하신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ultrasonic 타입의 어떤 scaler에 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사실은 이 메탈이긴 하지만 그 bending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ending을 해서 선생님들이 원하는 부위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tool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와 같이 어, Smart Scaler metal은 어떻게 보면 그 어, fine한 polishing을 위해서 데, 되어 있어서 픽스처의 표면에 minimal한 damage를 줄 수 있도록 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ultrasonic을 이용해서 어, fine한 polishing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보통 thread당 한 삼십 초 정도 사용하는 것을 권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것도 single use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은 Smart Scaler Plastic입니다. Smart Scaler Plastic은 어, 이것은 저희들이 이제 그 abutment라든가 어, 크라운의 표면에 붙어 있는 어, 치석과 같은 foreign body를 제거하는, cleaning하는 용도로 고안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lastic scaler tip은 실질적으로 절대 픽스처 표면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즉 픽스처 표면에 사용을 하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plastic tip에 있는 debris가 어, 픽스처 표면에 오염을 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이 Smart Scaler Plastic tip 같은 경우는 반드시 abutment나 크라운 표면에 있는 foreign body만 cleaning 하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 잠깐 드렸던 Protect Screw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이게 어, Smart Brush 투라든가 원을 사용하실 때 어, 픽스처 내부에 어떻게 보면 internal connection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즉 보철물이나 abutment를 빼고 나서 이 부분에 이와 같이 Protect Screw를 장착을 해서 regular와 미니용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이 어떤 그 peri-implantitis를 위해서 임플란트 표면에 polishing을 하면서 안쪽 internal connection 부분의 손상이라든가 어떤 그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고안된 것이 Protect Screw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Easy Hands-On입니다. 오늘 hands-on을 통해서 IM-Cure 키트의 어떤 component를 이해하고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것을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떻게 보면 이 IM-Cure 키트를 이용해서 그 Smart Brush 원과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그 peri-implantitis 치료를 위한 임플란트 표면의 polishing 내지는 detoxification 하는 부분을 어, 선생님들에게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art Brush 원을 이용해서, 즉 한쪽에 lingual 쪽에 뼈가 남아있는 부분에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하는 부분을 보여드리고요. 다음은 Smart Brush 투인데요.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어, 임플란트의 상부가 완전히 노출이 된 경우에 그 bone이 없이 one wall defect의 경우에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임플란트의 표면을 polishing하는 procedure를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 어, hands-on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IM-Cure 키트를 사용한 어, hands-on 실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hands-on은 어, Smart Brush 원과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하는, 즉 detoxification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형이 하얗다 보니까 잘 안 보여서 alveolar bone defect가 생긴 부분을 어, 마킹을 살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와 같이 alveolar bone defect의 마진 부위를 마킹을 해서 치조골이 어느 정도까지 남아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육 번 부위에는 이와 같이 lingual 쪽에도 cortical bone이, 저 bone이 전부 손상이 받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삼십칠 번 부위는 buccal 쪽 위주로 해서 이와 같이 치조골이 손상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ixture의 internal에 있는 hex라든가 internal 구조물을 어, 손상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또 이물질이 들어간 걸 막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protect screw를 먼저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protect screw를 이와 같이 일 점 이 hexa driver를 이용해서 어, 다가 protect screw를 어, 장착을 해서 픽스처의 내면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먼저 Smart Brush 원을 이용해서 삼십칠 번 부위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mart Brush 원 숏 사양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엔진은 천이백 알피엠으로 세팅을 했고요. 이와 같이 네, Smart Brush는 전부 일회용이고요. 지금 보시면 Smart Brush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표면을 어, 대략 그 어, thread, 어, screw thread 하나당 일 분 이상을 초과하지 않도록 해서 임플란트 표면을 이와 같이 어, polishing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스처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음, 과도하게 polishing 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어, 에스엘에이 surface가 rough한 surface를 그냥 milling surface 정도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Smart Brush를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어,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 내지는 detoxification 하시게 되고 어, 실제로 임상에서는 사실 이런 mechanical한 polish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chemical을 이용한 어, detoxification을 같이 시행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Smart Brush 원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한 상태고요. 앞쪽하고 비교할 때 임플란트 표면이 어, 바-, 상태가 어, polishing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들이 Smart Brush 원을 가지고 한 이후에는 Smart Scaler metal tip을 이용해서 어, scaler에 장착을 하시고 fine한 polishing을 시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어, scaler를 이용한 것은 오늘은 어, hands-on에서 실습하진 않고요. 이와 같이 fine하게 해서 scaler를 이용해서 어, fine한 polishing을 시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육 번 부위는 이와 같이 lingual까지 전부 다 bone defect가 있기 때문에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어, 어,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경 오 점 영의 픽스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Brush 투에 지금 보시면 에프 오 점 영과 오 점 오용 어, Smart Brush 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엠을 천이백 알피엠으로 하고요. 예, Smart Brush 투를 사용하실 때는 저희들이 여기를 회전하면서 바로 픽스처로 들어가다 보면은, 어, 손상을 받을 수가, 이 Smart Brush 자체가 손상이 될 수가 있어서 일단 픽스처 주위에 Smart Brush를 장착한 후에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이 해서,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polishing을 전체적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어, thread 하나당 대략 일 분 내외로 대략 해서 polishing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때 물론 saline을 충분히 잘 뿌려주셔서, 어, 픽스처 주위에 너무 열 발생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어, Smart Brush 원과 Smart Brush 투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Smart Brush를 이용해서는 일, 어, 일 차적으로 보통 polishing을 하고 좀 더 fine한 polishing은, 어, metal scaler tip을 이용해서 scaler를 이용해서 좀 더 fine하게, 어, polishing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이 들어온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질문은 어, Smart Brush 사용 후 픽스처 표면이 손상되어 파절될 가능성이 있는지요 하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예, 저희들이 사실 그 Smart Brush를 이용해서 어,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 내지는 detoxification 하는 게 되는 경우는 사실 peri-implantitis로 인해서 치조골이 많이 파괴된 경우에 임플란트 표면을 어, 어, 거친 표면을 아무래도 약간 smooth하는 polishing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 제가 어, hands-on에서 보여드렸지만 저희들이 Smart Brush를 이용해서 너무 과도하게 그 polishing을 하다 보면 사실은 아무래도 픽스처가 특히 티에스 임플란트와 같이 internal connection의 경우에는 어, 픽스처의 바깥 wall이 아무래도 얇아져서 mechanical하게는 좀 어, 어, 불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polishing 하지는 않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좀 성공적으로 그 임플란트 픽스처의 표면을 polishing 하는데 어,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아, Smart Brush로 polishing한 후에 골이식이 가능한가요? 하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예, 사실 최근에 이제 peri-implantitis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아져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치주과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그 peri-implantitis를 직접 그렇게 많이 하, 아직 좀 경험이 좀 짧긴 한데요. 어, 선생님들이 mechanical polishing 후에 chemical detoxification도 시행한 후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bone graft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우리가 어, fresh한 어, 곳에 bone Graft 하는 것보다는 예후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peri-implantitis에 대한 거는 어, 저보다는 저희 그 마스터 코스 강의 중에 보면은 그 치주과 선생님들이 하신 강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양승민 교수님 강의라든가 이런 것을 참고하시면 좀 더 선생님들이 성공적인 시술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들이 그 peri-implantitis나 mucositis 케이스가 있는 경우에 보다 성공적으로 어, 시술을 통해서 어, 좋은 예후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